안녕하세요. 오늘의 차는 2002년 송빙호입니다. 이 차는 송빙호의 명성을 이어서 20세기 초중반에 대를 이어서 송빙호의 모차를 납품해오던 이무 지역의 농민이 만든 모차를 가지고 압병에서 만든, 재현해서 만든 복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송빙호 하면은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호급 4대 차왕 중에 하나로 보이차 역사에서 호급 보이차의 대명사로 인정받고 있는 유명한 차가 되겠습니다. 호급 보이차라고 하는 거는요, 청나라 말기 1900년도에서 1950년도 이 정도 사이에 차를 만드는 차창이 처음에는 가가호 집집마다 따로 차를 만들었어요. 그 가게 이름에 상점이라는 뜻으로 호를 붙여서 송빙호, 차순호, 동경호, 보건창호 이런 식으로 호를 붙여서 차 이름을 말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차들을 호급 보이차라고 이렇게 말을 한답니다. 송빙호가 유명한 것은 그 차창이 한 1880년대 청나라 시대에 시작을 했는데 좋은 보이차를 대량으로 많이 생산해서 굉장히 유명했는데 차의 품질이 아주 좋았다고 해요. 이무 지역에 아주 가장 고급의 어린 찻잎, 봄찻잎, 좋은 찻잎 고수차로다가 아주 훌륭한 품질의 차를 만들어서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그런 차였다고 합니다. 송빙호가 그 당시에 이제 사회적인 환경이 열악한 일이 많이 있어서 병이 돈다거나 누구누구의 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일들이 생기면 그 사람들이 평화롭게 차를 팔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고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 송빙호를 하고 있는 이 집이랑 걸리정이라는 상회가 있었어요. 송빙호는 보이차만 하는 가게였고요. 이 걸리정이라는 가게는 목화도 팔고 녹용도 팔고 차도 팔고 이런 가게였는데, 이 가게들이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거쳐서 이무지역 운남에서 만나서 두 집안이 이제 결혼으로 인해서 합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1917년도 정도로 알고 있는데 그때 이후로 이제 송빙호가 걸리정 송빙호 이렇게 되어서 이 걸리정 송빙호를 책임진 그 사람이 때부터 이 보이차를 대중적인 보이차로 해서 굉장히 값은 합리적이면서 많은 양의 보이차를 생산하게 돼서 그 시대의 다른 보이차집에 비해서 송빙호가 가장 많은 양의 보이차를 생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송빙호 이야기는 이따가 더 하도록 하고 오늘의 차 2002년 송빙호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2002년 송빙호 5g 준비했고요. 이 호는 전에도 보셨지만 방고호입니다. 방고호고요. 짧게 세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 2002년 차니까 벌써 22년 됐나요? 22년이 된 차니까 뜨거운 물을 붓고 15초 우려보겠습니다. 한 번 더 우리겠습니다. 차탕이 아주 맑죠? 역시 첫 번째, 두 번째 우린 차라서 아직은 조금 덜 풀린 것 같죠? 그래도 색깔이 맑고 주홍색, 황금색이 아름다운 차탕입니다. 맛을 보도록 합시다. 향기가 너무 좋은데요? 고급진 꽃향이 나네요. 맛은요, 어떤 특정한 맛을 말하기보다는 약간 조화롭게 차의 모든 맛이 섞여 있는 부드러우면서 이 조화가 잘 돼 있는 차네요. 역시 22년 된 송빙호 참 맛있네요. 배저향은요, 달큰하면서도 향긋하고 꽃향기가 향도 진짜 좋아요. 송빙호 이야기를 계속하자면 이 호급 보이차는요, 하나씩 포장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보이차를 7개를 묶어서 대나무 껍질에 한꺼번에 집어넣고 통으로 묶어서 통 단위로 포장을 했답니다. 송빙호가 홍콩 경매에서 그 한 통이 경매가 됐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25억 정도의 낙찰이 됐다고 합니다. 송빙호뿐만 아니라 유명한 그 호급 보이차들이 지금은 거의 마시는 골동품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가치가 대단해요. 그 중에 1등이 아마 송빙호가 아닌가. 송빙호는 뭐 통으로도 비싸게 팔리지만 한 편당으로도 몇 억씩 팔리는 그런 대단한 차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호급 보이차들이 공산 정권이 중국에 들어서기 전까지 잘 나갔었는데 공산 정권이 들어선 이후로 이제 모든 것이 국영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 개인 차창이 장사를 할 수 없게 된 거예요. 국영 차창에서 모든 걸 가져가서, 그리고 중차공사라는 기관을 만들어서 보이차의 모든 것을 주관할 수 있게 하고, 지금 많이 보이는 그 중차공사 표지 있잖아요. 그게 이 시대에 만들어서 쓰던 표지예요. 중차공사 표지를 모두 쓰다 보니까 이게 사실 품질이 어떤 차인지는 잘 모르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이 보이차의 변천에서 1번이 지금 조금 전에 말한 호급 보이차, 두 번째가 이제 공산 정권이 들어서면서 어디서 뭘 만들었는지 전혀 모르니까 포장에 도장을 찍었어요. 인쇄를 했죠. 녹색으로 인쇄가 가운데 차자가 돼 있으면 녹인, 빨간색으로 돼 있으면 홍인, 이런 식으로 인급 보이차의 시대가 바로 중국 공산당 시대의 인급 보이차였고요. 다음이 뭐냐면 숫자급 보이차인데요. 숫자급 보이차를 간단하게 말하면 이게 구별이 안 되니까 나름대로 숫자를 쓰기 시작했어요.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셨을 7542, 7542라 하면 맹해차창에서 나오는 차인데요. 75는 그 차에 만드는 방법이 처음 개발된 해, 처음 찍은 해가 75년도다. 4는 뭐냐? 찻잎의 등급. 찻잎이 1에서 10등급까지 있는데 물론 이제 여러 개 섞다 보면 찻잎이 다 다르긴 하지만 가장 많이 들어간 찻잎이 4등급이다. 마지막에 2는 뭐냐? 2는 바로 맹해 차창, 차창 이름이에요. 이것이 이제 75년도에 만들었지만 나중에 만든 차도 7542로 쓰는 거예요. 처음에 만든 게 15년도에 시작을 했다 그런 뜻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바로 숫자급 보이차 이런 것이 있습니다. 송빙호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서 몇십 년간 이제 그 개인 차창에 암흑기죠. 그러다가 이제 중국 당국에서 시장 경제를 위해서 또 자본 자유화가 좀 필요하지 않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80년대 90년대 이제 그런 얘기가 본격화되면서 개인 차창이 다시 일을 하고 그때가 돼서 이제 여기저기 생겨나게 된 거예요. 나라에서 풀어주니까 이 송빙호나 이런 호급 차창들이 다들 여기저기서 이제 그 상표권이 지금 공중에 떠 있는 거잖아요. 그동안 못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내가 송빙호다 그러고 나는 거기 내부에서 뭐 하던 사람인데 나는 거기에 뭐 관계자다 그러고 찍어내고 이런 식으로 우후죽순으로 막 송빙호뿐만 아니라 여러 호급 보이차들이 그런 현상이 생겼는데 송빙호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또 많이 생기고 그래서 혼란의 시대가 왔어요. 지금 우리 차처럼 좋은 송빙호 그대로 우리가 본따서 만들어 보겠다 하는 이런 복각판들이 여기저기 많이 나와서, 그러니까 이게 차가 천차만별이에요. 좋은 것도 있고 좀 부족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고, 심지어는 보이차가 란창강뿐만 아니라 밑으로 내려가서 인도차이나에서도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 보이차 소수민족 태족이 만들었는데 태족 사람들이 베트남 쪽으로 이주를 가서 뭐 해볼 만한 거 없나 어느 지역에 가서 보니까 운남성에서 키우던 그런 좋은 차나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차를 만들어서 그쪽 베트남 쪽에서 나오는 보이차에도 송빙호 딱지를 찍었다는 거죠. 그래서 진짜 이건 무질서의 그 자체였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접받고 있는 송빙호는요, 호급 시절 초반에 아주 고급으로 찍었던 그 차들이 지금 경매에서 비싸게 받는 거고요. 나머지 차들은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 마셔보시면서 그 차의 품질을 판단해서 드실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시 차를 우려 보겠습니다. 조금 더 20초 우려 보겠습니다. 따라 볼까요? 한 번 더 우리겠습니다. 색이 점점 진해지고 더 예뻐지고 있네요. 빛나는 주홍색이에요. 황금빛이 깔려 있으니까 빛이 나고 있어요. 세 번째, 네 번째 우린 차를 마셔보도록 합시다. 은은한 은은한 꽃향기 맞습니다. 아까 마신 차가 이제 열감이 올라오고 있어요. 따끈따끈 뱃속에서 열감이 살짝 올라오면서 차 맛은 좀 더 부드럽다고 할까요? 좀 더 우렸는데도 부드럽고 조화로운 건 마찬가지예요. 역시 이무지역의 좋은 최고급 찻잎으로 만든 차답게 향기는 처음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달콤한 향도 깔려있지만 꽃향기가 더 많이 납니다. 맛있어요. 이 차가 반응이 굉장히 좋은 차예요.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차를 마시면서 더 이상 바랄 게 없다 이런 기분이 들 정도로 차가 좋다 이렇게 말씀하신답니다. 정말 좋은 차예요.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차를 좀 진하게 25초 정도 우려서 맛을 보도록 합시다.
따라 보겠습니다. 더욱 예쁜 빛나는 주홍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우리겠습니다. 어우, 색깔 너무 예쁘네요. 빛나는 주홍색입니다. 달콤한 향이 살짝 깔린 부드러운 꽃향기. 약간 부드럽고 고상한 그런 꽃향기라 해야 될까요? 약간 중후하면서도 시원하면서도 편안하고 역시 조화로운 차가 맞습니다. 떫거나 쓴맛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고요. 굉장히 부드럽고요. 참 좋다, 맛있다 이런 느낌입니다. 아, 그리고 그 2000년대 초반에 송빙호 그 상표가 다른 사람한테 팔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오리지널 송빙호는 이제 끝났어요. 사실 호급 보이차 전성기 시대에 송빙호가 최고였죠. 자, 그러면 우리 맛있게 잘 우려 먹었으니까 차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002년 송빙호, 확실히 22년 차 돼가지고 색은 많이 진해졌지만 찻잎은 여전히 모양 그대로고 탄력이 있어 보이고 어린 잎이라 그런지 그렇게 찻잎이 굉장히 작아 보이죠? 물론 대엽종이라 이 정도는 되지만 확실히 잘 발효되고 있네요. 예쁜가요? 잘 보이시죠? 차 맛있게 잘 우려 먹었고요. 차가 진짜 좋은 차라는 게 제가 지금 아까 뱃속에서 열감이 올라온다 그랬는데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고 있어요. 지금 에어컨 켰는데도 온몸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역시 좋은 차 맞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2002년 송빙호 맛있게 마셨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만나요.